외국계 컨설팅 회사 주로 좀 어떤 사람들이 들어가는가에 대해서 저희가 좀 알아봤으면 좋겠는데요. 일단 뭐 소위 스펙 굉장히 높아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일단 듭니다. 그리고 외국계 컨설팅 회사에 들어가시는 분들의 일반적인 스펙은 어느 정도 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일단 뭐 알고 계시는 게 맞고요. <laughs> 아무래도 이제 좀 제한된 인원을 선발하는 회사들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그 소위 스펙들을 꽤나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학부, 학교를 어떤 학교를 졸업했는가라는 것을 한국의 경우에는 좀 많이 이제 고려를 하게 되고요.
음.
여러분께서 잘 알고 계신 이제 서울대, 뭐 연세대, 고려대라든지 카이스트, 포항공대 정도의 학교 출신분들이 이제 가장 좀 많은 비중을 차지하시고요. 하지만 이제 그 외에도 뭐 한양대라든지 서강대 출신 또는 성균관대 출신 합격자들, 입사하시는 분들도 일부는 이제 존재를 하고 있고요.
아, 네. 아, 네네.
참고로 전공과 학점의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지는 않습니다.
음,
상경계가 아닌 전공, 뭐 예를 들면 공대라든지 사회과학계열 전공자분들도 굉장히 많이들 입사를 하고 계시고요.
음, 네네.
학점 같은 경우에는 물론 좋은 학점이 좋겠지만 학점 외에도 경력사항이라든지 기타 다른 사항들을 가지고 얼마든지 보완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상의 학력을 가지신 분이라면 관심을 가져보셔도 좋겠습니다.
네. 자, 사실 소위 말하는 그런 스펙, 눈에 보이는 스펙 외에도 자격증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특별한 뭐 인턴 경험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그런 부분에서도 공유해 주실 수 있는 부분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예. 예. 일단은 크게 두 가지 부분으로 나눠서 말씀드릴게요.
네.
경력과 이제 자격 측면에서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우선은 경력사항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필요합니다.
네.
아무 경력이 없으신 분들이 입사하자마자 바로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것이 쉽지는 않기 때문에 꼭 필수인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보통 한 두 번 또는 세 번 정도의 어떤 인턴 경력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다수를 차지하고요.
네. 음,
그 중에서도 이제 컨설팅 회사들에서 소위 이제 RA라고 부르는, RA는 이제 Research Assistant 또는 Research Analyst의 약자인데요. 일종의 인턴들을 많이 선발을 하고 그러한 이제 RA 경험을 쌓으신 분들이 상대적으로는 채용에 있어서 유리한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참고로 그 외에 이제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좀 오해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컨설팅 회사들은 자격증은 별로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네. 아, 그런가요? 네.
영어 같은 경우에도 특별한 어떤 점수가 필수 사항이 아니고요. 뭐 CFA나 CPA 같은 재무나 회계 쪽 자격증 물론 있으면 좋지만 실제 입사하시는 분들의 거의 대다수가 특정 자격증이 없이 입사하시는 경우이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괜찮은 학교를 다니고 있고 또는 이제 졸업을 앞두고 있지만 특별한 자격증은 없다 이러신 분들은 컨설팅 회사에 소극적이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